좋아요. 이 도구의 요금제를 살펴볼게요. 우리가 조금 봤던 콘텐츠 제작 기능은 별로 없어서 자세히 못 봤어요. 글쓰기 기능이 있긴 한데 뭐 그렇죠. 사실 키워드 탐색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알림이랑 키워드 목록을 좀 볼까요? 요금제를 보고 싶네요. 결제로 넘어갈게요. 건너뛰기 누를게요. 청구서 상태가 없대요. 아, 체험판 모드라 그렇군요. 알겠어요. 월별 키워드 조회수는 얼마죠? 1000개라고요? 엄청나네요. 월 5000 AI 단어라 키워드 목록이랑 플랜, 기타 등등. 요금제는 어떻게 돼요? 결제를 안 시키나 봐요. 여기 요금제가 있네요. 키워드 리서치가 75달러 일회성. 와, 단 한 번만 내면 돼요. 세상에나. 키워드 탐색기로 50개 키워드, 3만 크레딧, 1만 키워드, 50개 목록을 150달러에 한 번에 얻을 수 있어요. 월 50개 기사와 무제한 AI 글쓰기가 가능해요. SEO 팀을 위한 고급 올인원 서비스도 있어요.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키워드 크레딧을 제공해요. 아, 키워드는 무제한이 아니네요. 크레딧을 구매해야 하지만 도구 사용은 무제한이에요. 그래서 좋아요. 네, 이렇게 간단해요. 마음에 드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